여러분, 잠 잘 자고 싶으시죠? 근데 이상하게 누우면 잠이 도망가죠? 그럴 때마다 아, 내가 예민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자책하시나요? 그건 여러분 탓이 전혀 아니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치명적 신호 3단계 때문입니다. 이거 듣고 나면 아마 오늘부터는 누울 때 표정부터 달라지실 겁니다. 첫 번째 신호, 누우면 갑자기 모든 할 일이 생각나니 진짜 환장할 노릇이죠. 낮엔 기억도 안 나던 게 딱 누우면 갑자기 아, 맞다, 그 사람한테 답장 안 했지? 어, 내일 회의 준비 안 했는데? 아, 김치 떨어졌네. 이러면서 뇌가 갑자기 야근을 시작합니다. 여러분은 자려고 누웠는데 머리는 갑자기 근무 시간 시작이에요. 이게 첫 번째 치명적 신호입니다. 두 번째 신호, 평소에 신경도 안 쓰던 것들이 갑자기 엄청 거슬리기 시작해요. 이불이 오늘따라 날 괴롭히고요. 베개는 갑자기 내 적이 되고, 방 공기 습도는 마치 사우나와 냉동 창고를 오가는 신기한 현상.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고 그냥 몸이 시위를 하는 거예요. 나 아직 안 잘 거거든? 이런 느낌입니다. 세 번째 신호, 누우면 갑자기 또렷해지는 역설의 순간. 원래 하루 종일 멍했잖아요. 근데 누우면 갑자기 인생 전체가 정리됩니다. 내일 할 일, 과거의 흑역사, 심지어 이불 덮고 누워서 갑자기 재테크 계획까지 세우는 분들 계시죠? 네, 이게 마지막 치명적 신호예요. 수면 리듬이 완전 틀어졌다는 뜻이죠. 중요한 건 여러분 탓 아닙니다. 이건 누구나 겪는 아주 전형적인 신호고 해결도 딱 세 가지만 잡으면 끝이라는 겁니다. 그 세 가지 해결법은 2부에서 아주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잠을 도와줄 환경 만드는 데는 정말 작은 것 하나가 결정적일 때가 많습니다. 영상 아래 채널명 옆 동그란 로고 눌러보세요. 유튜브 홈 채널 들어가면 wellnesspark.kr 링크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면 쿠팡에서 수많은 후기로 검증된 강력 추천, 프리미엄 수면, 무드 등 제품 추천해놨습니다. 자, 다음 편 2부에서 치명적 신호를 해결하는 단 세 가지 핵심 알려드릴 테니까 꼭 이어서 보세요. 진짜 체감 바로 오실 겁니다.